성빈이 형 그 영입 한번 할까?
돼요?
돼, 돼.
진짜요?
어, 돼.
저희 좋죠, 형님. 근데 승환이랑 한번 얘기해 보시죠. 끝나고 한번.
자체적으로 했을 때 얘기.
예, 예.
근데 사커비즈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본인 그 주장이시니까.
아,
얘기하고 했는데
<laughs>
시장이야.
한번 물어봤는데 그럴까?
예.
라고 했어.
아, 그래요?
그럴까? 오기 전에.
몇 살이죠?
9, 9.
아, 그 형님이시네.
형님이시네.
잘하신다.
아니, 비선출을 진짜 잘하시던데.
아, 우리가 마무리만 좀 되면 지금 한 8대 4인데, 아.
문제점이 마무리잖아요. 개개인 능력 좋은데.
과정은 우리가 더 좋아.
어이.
마무리만, 마무리만. 나이스.
아, 연훈이 형, good!
와, 이거.
야, 이 새끼야, 그거 꽃게질!
됐다, 됐다.
까비, 까비!
지금 기범이 형 슬랩 받았다고.
일단 타임 했어.
나이스. 봐봐, 마무리가 안 돼.
아!
지금 골대 앞까지 가는데.
어?
나도 좀 넣어야 돼.
야! 야! 축구, 임마! 축구 뛰지 말라고! 윤자야, 파워!
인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인형, 아니야. 인형, 아니야. 아니, 너가 못 믿는 거 아니고. 미안, 미안, 미안.
들어가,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인형 나와, 인형 나와, 인형, 인형, 파워, 파워, 파워. 인형 삐졌잖아. 미안해. 미안해, 인형, 미안해. 인형 나와! 인형 올라와.
흘려도 되겠다, 흘려도 되겠다.
근데 이기고 있을 때 하면 되잖아.
잡아줘, 잡아줘! 야, 싸우면 팀 해체야! 임원진이라서, 둘 다.
백패스 한번. 빨리, 빨리. 압박.
야, 야, 핀 타야지, 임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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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인형! 인형 콜!
인형 나이스, 인형 나이스. 나와, 나와, 인형.
인형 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인형이 삐졌네, 아. 미안.
파워 한번 써요. 저희 저번에 연습했었어요. 형 안 계실 때.
누구,
인혁이 형.
그때 그 도청에서.
아, 노청에서. 윤자! 빡세게 해야 돼!
언제 뭐지?
오케이. 나 뛴다.
아, 계속 토할 것 같아.
됐다.
우리 거야, 우리 거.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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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아, 인형, 아, 미안해.
에?
아,
됐다, 길다.
그렇지, 해봐. 인형 해봐. 해, 해, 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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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nice 인형. 나이스. 어.
잡아도 되는데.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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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더 나와.
<coughs>
여기.
아, 연우! 눌러! 야, 준영아, 눌러, 눌러! 준영아, 눌러!
오른발, 오른발 뒤에 안 돼! 묻어! 나한테 묶였어!
나이스. 야, 나. 나이스. 어, 역시 내가 없으니까 들어간다. 야, 내가 없으니까 들어간다. Nice. Good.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나 없어야 돼. 나 없어야 돼. 내가 없어야 들어간다. 어.
준영이 나 이거 고정 좀 해줘. 고정 좀 해줘 이거. 아, 안 돼. 도와줘 형. 아, 내가 찍을 테니까 이것만 해달라고. 어.
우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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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환, 승환.
진호 형, 진호 형. 나 이거 고정 좀 해줘요. 고정이 안 돼.
높이 맞아? 높이 맞아?
아니, 맞아, 맞아. 마, 넣었어? 아.
이대로 해, 이대로 해.
안 되죠, 형. 준영이 형 이거 해줘, 안 돼.
준명아 이거 조이면 돼. 박준영 이거 조이면 돼. 조이면 돼요 밑에. 움직인다.
아, 이거 고장난 건가, 이런?
기다려봐. 이렇게 내려봐 좀. 이제 안 내려가지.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이게 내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들어서 그런가 봐 이게.
아. 한 개 차? 큰일 났네, 이거.
길다. 좋다, 버티면 돼.
없어, 없어, 형. 뒤에 없어. 와!
오케이, 가자 윤영. 윤영 잘해줘.
가간다. 수비다. 오케이, 준영 좋아. 준영 위치 좋아. 윤자, 윤자. 거기 윤자 일로, 일로, 윤자 일로. 천천히 해, 잡아놔. 오케이. 하퍼! 야, 3대2. 아!
우후! 못 찍었네.
오, 좋아! 가자! 윤자 좋아! 오케이! 오이! 정우야!
진! 체인지. 아, 나 이제 들어가게.
온다, 하나 온다. 어이! 어이! 라인 위 아니야? 조상아, 조상아. 한 번만 뒤로 한 번만. 오케이. 윤자, 안쪽만 가! 윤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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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오케이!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아, 내가 찍을게. 나 한번 찍. 오, 나이스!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승환! 나이스!
찍었어, 저거?
어. 어, 뭐야. <laughs> 야, 우리 저 이거 안 해서 그래. 하프타임 때.
주성 주성 들어가. 어우.
그 유니폼비만 한 사람당 68,000원이니까 그러면은 그 7만 원 주면 7만 원. 그 애들 유니폼까지 하면은 거의 한 500만 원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제주디한테 계속 그 포장해달라고.
<laughs> 어, 형님 표정 관리하셔야 될 것 같은데.
베트남
<laughs>
베트남 돈 달라 하고 유니폼 산다고 해놓고 주문해놓고 돈 안 주고.
나, 야. <laughs> 뒤뚱뒤뚱 뭐야? 들어가! 그렇지! 야, 축구 터치 뭐야? 언제 뭐야? 교체야 뭐야?
와, 와, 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응.
아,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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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2대2다. 아이, 영태 뭐야? 됐다. 아이, 등져, 등져, 등져. 까비.
아, 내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요즘 다 이거 신더라. 뭐야? 이거야? 이거? 이거는 그냥 막 뭐냐 생일 쿠폰 받아가지고 9만 원인가 주고. 이 분홍색으로? 분홍색이 이번에 잘 나와가지고. 왜냐면은 형 이번에 뭐냐 무슨 프라이데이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였어요. 나이키에서 이거 얼마 주고 판지 알아요? 5만 원에 팔았어요. 그래? 아, 전에 한 2달 전에. 그냥 개 뿌려가지고 갑자기 이틀 동안 이틀인가? 이틀 동안 됐나? 저 그래서 막 바람막이랑 끝사라랑 해가지고 한 4개 샀는데 9만 원. 바람막이도 막 2만 얼마. 그래서 아마 이게 다 풀린 것 같아요. 정말 일부러 저 바지 입는 이유가 있네. 드리블하면서 물기 닦네 저걸로.
아이, 동우 형 까비. 야, 진호야, 바짝 가봐.
저거요? 약간 면바지니까 물기 닦여질 거 아니야. 나이스 됐다!
아, 씨.
잡는다!
어. 뭘?
정훈이 저거 무조건 들어가.
와. 몇 분? 1분.
Nice nice. 1점 차 1점 차.
네, 14분.
화장실 갔다 올게.
네.
라인은 없어도 돼.
막공이요, 막공!
아, 이준영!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잡았네, 잡았네.
아니 그거 우리 봤잖아.
간접 간접.
간접 인정.
간접서, 간접 벽서.
간접.
야, 이거 바로 나가, 바로 바로 뛰어.
와.